딜을 건 거고 경민이 형은 알고 받아줬지.
어?
약간 이런 느낌?
아, 시즌 시작했어요.
받아줬지.
미쳤다.
어?
시즌 시작됐다.
배치고사야?
어, 배치야?
네네네, 배치예요, 배치예요.
어, 맞네. 어, 맞네. 저?
와, 저 또 플레각이 또 미션 받고 있네, 저 인간은.
누구요? 이조가?
아니, 저기 골드에 사는 김레인.
<laughs>
거기 그냥 빌딩 세우고서 사세요, 그냥 김레인님. 얼씬도 하지 마세요.
아, 진짜 왜 그래요? 여기 큰 손놀이 하는 거예요, 큰 손놀이.
큰 손놀이.
<laughs>
와, 골드킹 덕배.
저 진짜 올 시즌에는 여러분, 제가 왜 전에 시즌에 안 갔겠습니까? 전 시즌에 안 간 이유? 저번 연도에 18만 개 좀 아쉬웠어. 20만 개 채워서 가려고요. 더 이상 사람들이 못 올라간다고 느낄 때.
참 아이러니한 게 솔랭.
솔직히 아 뭐야, 20만 개였네 저번에?
아스나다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30만 개가 안 돼서 못 간 건가?
근데 그 전에 열혈 가면 어케 되는 거야?
씨발. 자, 첫 판은 서폿입니다. 이게 라인을 사용해가지고 서폿 첫 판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그래도 한 8승 2패 정도? 저 빡게 말 거라서.
물음표.
터졌네.
물음표. 아.
유감.
김용엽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내가 왜 3pick이냐. 같이 하면은 1패로 늘어? 됐다. 야, 좆됐어, 나 배치 어떡해. 패배 시작. 오, 실버 3인데? 오, not bad! 아니, 임시티어 실버 3이면 진짜 개이득이. 원래 브론즈 시작이야, 골드는.
김덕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형 너무 빠꾸없더. 근데 아무도 형 전적 안 보나봐. 패작으로 보.
개몬다.
맞아, 맞아, 잔다 좀 잡아줘. 이게 포탈 맞는다고? 괜찮아, 괜찮아. 라인 이득이야. 한대 싸움 너무 재밌다. 아니, top 싸움 너무 재밌지 않아요? 미쳤어. 개쫄았죠? 개쫄았죠? 아트록스. 아, 잘못 썼다.
<laughs> 야, 미쳐 날뛰는데 top 둘 다?
AXG 알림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왜 레인이가 피오라 하면 게임을 이길 것 같지가 않을까?
노플인데? 오, 어떻게 잡았냐? 뭐하냐? 정신 못 차렸네. 피오라 3위가 떴는데. 제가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기가 막혔다.
레인하트 디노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서렌이구나! 아, 자, 2승 1패입니다. 배치 너무 재밌고요. 이것도 top 날먹 챔프 중에 하나인데 아칼리 하고 싶은데 참을게요. 배치니까. 이것도 다른 의미의 칼챔입니다. 일라오이 개팬 나는 마인드 일부러 끌려준 거죠? 이각 주고 개패버리기. 들어가자. 뭐야? Bottom gank? 들어와 들어와 병신아! 지리규? 엔터키 뽀뽀하자고. 왜? 내가 창피해? 괜찮아, 실력이 안 창피하니까. 나 지금 각성했어. Bottom 갔다 왔지만 CS 앞서고 있죠? 진짜 top 차이. 아, 이 정도면 이득입니다. 근데 이제 일라 쪽 아프거든? 이거 니달리가 갱 한번 와서 풀어주는 것도 아니야. 그냥 갱 한번 와주면 이지하다 이지해. 아, 궁도 있어? 씨부랄! 어떻게 궁이 있어?
얘들아, bottom아 어떻게 된 거야? 혼자 죽은 거구나, 그냥. 우리 원딜이 혼자 죽은 거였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닌데. 씨부라, 나 죽었다. 아, 졸라 아깝다. 아, 근데 이거 쉔이라 그런지 잘 컸는데 캐리력이 좀 답답하긴 하다. 야야야야, 간다! 출동! 도망가! 우엑! 도망가! 거드라까지 올릴게. 나 봐도 안 되겠다. 내가 캐리해야겠다. 내가 패 죽여야겠어. 왜? 아, 괜히 탔다. 씨부랄. 아, 씨바 쓰레쉬랑만 있으면 이렇게 돼.
쏘리. 쉔.
야, 170원 먹고.
골디도 어디서 봤는데 익숙한데 이제 안다.
<laughs> 아니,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아니? 레전드 찍어줬다! 사미라야, 어떠냐?
Nope.
아, 쭈발! 도발불! 아!
Nope.
야!
Nope.
너에게 닿기를! 야! 너에게 닿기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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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호! 와하! 너무 재밌고 너무 쉽고. 이거 왠지 명예 세계각인데? 어때? 이 정도면 혹시 못 주나요? 님들? 아, 지금 못 주는 건가? 근데 배치여가지고 못 주는 거겠지? 님들 배치여서 영예 못 줌? 사미라가 날 안 줬을 리가 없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개새끼야!